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오크리스트입니다.
네, 길답니다.
잠깐만요. 오케이. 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예요?
비켜, 비켜. 컷, 컷. 빨리 지나가.
야, 의도적으로
응, 아니야. 아우씨, 뭐야. 아유, 그걸 왜 해줘. 아, 쟤 못 지나가겠어야지. 아, 진짜. 와, 진짜 경험하면.
아, 야, 얘 다시 암살작전 시도. 얘 암살작전 다시 시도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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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뭐야?
어? <laughs> 잠깐만. 야.
어, 뭐야, 쟤 암살당했다. 야, 너만은 파쿠르 잘해야 된다.
파쿠르는 못할 것 같노, 내가. 아, 이렇게 하는 거야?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아, 이저 베이컨 진짜.
야, 야. 아야, 야, 니가 그걸 하면 어떡해.
어.
저 베이컨 바보, 키읔.
베이컨이 바보래요. <laughs>
야, 너가 녹색해, 내가 파쿠르 잘해.
오케이.
야, 저거 다, 아니!
오! 큰일 났다. 걔랑 같이 협동하고 와.
오케이. 야, 어차피 얘 암살작전 시도할 거야.
응? 야, 저 멍청이 왜 저길 맘 아니구나. 야, 근데 너도 죽으면 안 된다.
오케이. 그냥 튀어. <laughs>
어, 버렸어.
야, 너 멈춰? 멈춰?
어.
진짜 멈춰야 돼, 너.
어.
응. 오케이. 그 다음에, 스니키.
베이컨아, 합체야. 아이, 도망가네.
자, 눌러.
어, 잠깐만. 눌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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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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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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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그 다음에 여기, 여기.
<clears throat> 오케이.
착장, 착장. 내가 퍼플.
아, 내가 중앙, 내가 중앙. 아, 이렇게.
너 그런 파쿠르.
파쿠르의 신! 자, 차, 차,
차, 차.
차.
그 다음에 차.
따세이, 따세이, 따세이.
그 다음에 차.
제발 잘하자.
탁상, 탁상.
오, 너 왜 렉 걸려? 야, 나 잘못하면 너 튕기겠는데? 오, 와!
괜찮아. 어차피 우리 둘 다 죽었어.
나 순간 렉 걸려가지고. 따세이, 따세이, 따세이.
다시, 아니! 기다려, 기다려. 안 와도 돼.
어차피 이 정도면은 그냥 올 수 있잖아.
맞아. 거기서 더 갔는데 내가 죽었으면은.
저대번.
맞아. 그래서 너도 같이 죽었어야 됐어.
뭐야, 얘 왜 혼자 걸어다녀? 뭐야? 렉 걸려요. 제발 죽지 마.
오케이, 거리 됐다.
오케이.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잠깐만. 아!
야, 나 길 막혔더니 너가 뭘 하다.
<laughs> 아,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너 이거 아니.
<laughs> 야, 나 순간 렉 걸려가지고. 너 왜 멈춰있어? 어, 뭐야, 움직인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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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으이짜. 야, 근데 우리가 이제 로블록스를 많이 하다 우리가 잘한다고 하려면 너가, 난 렉만 아니었으면은. 너, 야, 근데 나 오늘 살짝 불안하다. 왜 이렇게 렉이 많지? <laughs> 자, 오케이. 자, 뭐 하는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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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실, 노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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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실.
좋아, 실수, 노실수, 실수, 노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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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깼다! 어라?
너는 깨, 아니 너는 깨도 돼. 너는 깨도 상관없으니까 너 깨고.
어라? 어디 갔지? <laughs> 잠깐만, 너 못 깼잖아, 그러니까.
어.
그럼 넌 다음 층 못 가는 거 아니야?
아, 기다려봐. 나 나갔다 오면 돼. 나 어차피 이거 많이 깨놨어.
아, 오케이.
어, 나 그냥 나갔다 온다 다시.
오케이.
여러분들 잠시 화면 조정 시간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예. 아이, 아이씨. 나이다.
화면을 조정합니다.
빰빰빰빰빰. 빰빠람빰빰. 빰빠람빰빠람빰빰빰빰빰. 오늘도 썸네일을 그려야 되겠구만. 아, 나 근데 그림 잘 못 그리는데. 여러분, 썸네일이 이상해도 아니면은 내가 그냥 그리지 않아도 되거든, 일단. 근데 교환함이 왜 없을까요? 오, 교환함이다.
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교환함이 왜 이렇게 됐는지 궁금하시죠?
네, 다음 스테이지 들어갑니다. 탑.
하! 자,
저 이거 3분 만에 깼대요.
나, 아, 이거 뭐. 오, 렉 걸려요.
자, 여러분들.
아, 교환함이, <laughs> 뭐, 아. 뭐, 나 렉 걸려. <laughs> 교환함님, 제가 왜 자꾸 실수하는지 궁금하세요? 저 렉 걸려 있어요.
아니, 저, 네?
왜 렉 걸린 사람보다 못해요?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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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그냥 왔다.
예, 지키키.
자, 오케이.
참고로 이게 제가 못 깬 테니까 겁나게 어려운 테니까. 아, 이거 그거다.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야, 이 여기다. 야, 밟을게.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타고.
<laughs> 뭐야, 저기 가버렸어.
일로와.
오케이.
일로와.
어, 오, 우와! 아이씨!
야, 자, 걔네랑 잘 와.
친구야, 가. 가자. 어, 잠깐만. 으악! 친구야, 다시 가자.
걔네 둘 다 못하네.
친구야. 우와! 나 렉 걸려. 친구야, 다시.
방금 내가 좀 에바였는데, 방금 내는.
으악! 자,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너가. 아니! 자. 안녕, 잘했어!
야, 아이, 죽였어야 됐잖아. 나 미안해.
아, 뭐야, 언제 왔어, 얘 언제 왔어?
그냥.
자.
아니, 너 암살을 했어야지. 왜 암살 안? 어, 가자?
그래?
<laughs> 가자 이제.
<laughs> 가자.
어?
야, 너 먼저 가, 이 새끼야.
야, 버리면 되다.
너 빨리 가.
야, 어차피 우리. 야야야, 야, 밟아.
우와, 따세이.
아니, 왜 오냐고.
얘 니가 다시 돌아가. 개 쫄리네.
야, 기다려봐. 나 쟤 좀 확실하게 암살하고 가는 거야.
야, 근데 쟤 나한테 배신감 느꼈겠다.
맞아. 기다려봐.
같이 잘하다가.
야, 내가 암살 작전을.
<laughs>
야, 이제 우리는 뭐 가면 되잖아?
아, 이쪽이 아니다. 아닌가? 잠깐만. 도와줘.
어? 야, 혹시 놓으면은 우리 이거 시간 제한인가? 아, 잠깐만. 시간 제한이면 이거 그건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잠깐만, 시간 제한. 잠깐만, 이거 시간 제한일 수도 있어. 기다려봐.
하는 거야?
일단 이거 하고 다 하나 해봐. 야, 맞다.
으짜, 으짜.
와, 시간 제한이다. 시간 제한이다.
아니!
아, 야, 나 맞다. 깜빡했다. 저거는 시간 제한 아니지. 아, 미안. 나 이거 진짜
뭐야, 교환이 방금 날아왔는데?
아, 야, 솔직히 저거는 헷갈릴만 해.
뭐지?
저거 양옆이 시간 제한이라면 아랫길, 야, 솔직히 저거 헷갈릴만 하잖아. 솔직히 한 번만 봐줘.
오케이. 그 친구 어디 갔어? <laughs>
야, 걔 개빡친 듯?
인정.
야, 솔직히 개빡칠만 해. 너한테도 배신감 느끼고, 그 다음에 내가 암살까지 했는데.
그러니까.
배신감 확실하게 느끼.
그래서 저걸 일단 눌러.
밟아, 너. 자, 너 뛸 준비 하나, 둘, 뛰어, 뛰어.
자!
아니, 너 밟고 있어야 돼. 밟고 있어야 돼. 레오가 저만 밟고 튀었어.
어? <laughs> 잠깐만. 너 왜?
야, 너 그거 하고. 자, 밟고 하나, 둘, 셋.
나도 해?
잠깐만, 나가 다 하고, 다 하고. 야! 하고!
아니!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우리 술, 아까, 우리 쌤쌤 할래?
내가 그냥 핑크색 할게. <laughs> 아, 잠깐만, 왜 밟아? 와!
아니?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안녕, 러브다이브.
안 돼! 가가, 아이씨. 그래도 다른 분들에 비하면 우리가 좀 평화롭게 깨는 거 아닐까?
우와, 이 자식이 암살.
<laughs> 이거 어려워. 은근히 멍 때리다가 이거 갑자기 이거, 아이, 뭐 하는 거야? 야, 내가 핑크색 할게.
오케이.
쟤 어디 갔냐? 아, 이거 밟아야지.
야, 올려주곤 해야지.
<laughs>
핑크색 간다 해도 올려주곤 해야지.
제발 죽으면 안 돼. 죽으면 교는 아니! 뭐 하는 거야, 이 병.
아니, 야, 이거는 솔직히 게임의 잘못이야. 게임이 이걸 밀치게 만들어놔가지고 이러는 거지.
<laughs> 안 돼! 도망가!
아,
뭐, 지금 뭐야? 와, 야, 왜?
오케이, 빨리
아, 어, 와! 야, 쟤 뭐야? 어, 뭐야?
아, 저 새끼 뭐해? 저 새끼 저 바보 새끼.
<laughs> 아니, 밀지 마, 이 병신아!
<laughs>
뭐야, 쟤 뭐야? 안 돼. <laughs> 어, 아! 비켜! 오케이. 야, 빨리, 빨리. 아, 잠깐만. <laughs> 왜 안 돼? 어, 겁나 웃겨. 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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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빨리 빨리.
안 돼!
야, 기다려봐. 야, 우리 둘만 하고 쟤는 암살해버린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어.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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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나 점프 뛰어면 바로 해제 해제 해제.
<laughs>
오케이.
자, 너도 밀지 마. 밀지 마.
어, 뭐야 뭐야.
야, 걔랑 합동해서 와라.
어, 합동도 아이. 얘 합동할 생각이 없나 본데?
이 정도면 내, 야, 근데 이 정도면 내가 너보다 파쿠르 잘하는 거 아니냐? 지금 뭐?
야, 애초에 앞에 니가 그게
어, 쟤 왔다, 쟤 왔다, 쟤 왔다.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얘 troller인데? 가능할까?
너도 troller 아니냐? 너 왜 이렇게 못?
나보단 얘가 더 troller야.
애초에 넌 troller가 아니라 넌 실력이지. 넌 실력 없어서 떨어진 거 아니니?
어? 야, 이 저 새끼 뭐해?
<laughs>
이 바보 새끼.
바보 새끼네. 쟤 파쿠르 겁나 못하는 거 같은데?
쟤 그냥 실력이 나보다 개똥망인 것 같은데? 야, 뭐해? 왜 제자리 점프를 하는데?
나랑 파쿠르 하다가 저런 애들랑 하니까 힘들지?
응.
어.
그 혈압이 드디어 내려갔다. 야야야야.
어?
야야, 주황색 밟아.
오케이.
주황색 밟아, 주황색.
주황색 밟으러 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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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해? 야야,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진짜 참, 암살하자, 암살하자. 저거 확실하게 암살해.
아, 이미 왔어. 그냥 암살하지 마.
야, 저거.
암살하지 마! <laughs> 야, 빨리 와, 친구야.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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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암살하지 말라는 사람은 결코 암살시켰습니다.
야, 밟자마자 바로?
어. 야, 지금 해?
어, 바로 가.
어차피 내가 길을 열어줘야 너가 갈 수 있어.
오케이.
또 하고 그 다음에 lag, lag. 오, lag.
어짜.
lag 때문에 렉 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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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
클리어. 자, 그 다음에 스플릿. 야, 여기서 나 7분이나 잡아먹었다고.
너 왜 벌써 와 있어? 아. 어?
야,
어?
여기는 좀 퍼즐이 복잡하다. 요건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야 돼. 알았지?
어?
자, 일단은 네 보이는 대로 가고, 그 다음에 기다려봐. 이거 퍼즐 개복잡해.
아이고.
그 다음에 거기서 빨간 블럭 봐봐. 오케이. 잘한다. 야, 여기는 그냥 실수 하나만 해, 초반부 실수 하나 제외하고는 전부 다 리플레이 할 수밖에 없는 구조야. 그러니까 좀 빡세다, 구조가. 자, 그 다음에 내가 purple blue 밟고 일로 와야 돼, 너가.
아이, 잠깐만.
야, 이러면 다시 리플레이 해야 된다는 거야.
어.
눌러줘. 사실상 네가 가면, 야!
<laughs>
야, 암살하면 WC.
아이고, 이미 말하기 전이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야, 2번부터 암살하면 WC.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빨강 밟아야 돼.
어짜. 어짜. 어!
왜? 그거 거리가 안 돼요.
이쪽으로 가면 돼?
그 다음에 반대. 그리고 거기 가서 너 파란 버튼 밟고 있어야 돼.
어.
그 다음에 나는 이제 여기서 내려가고, 이제 이거를 또 해야 돼.
뭐다, 순간 교는 죽은 줄 알았어. 근데 교는 막 하늘에 나.
아까 억가로 한 번 죽었더니 살려줬나봐. 자, 그 다음에, 야!
음?
거기 너 혼자 갇힌다고 무조건 무서워하지 마.
음.
내가 길을 열어줄 거라.
음.
야, 나 어차피 딴 길로 살 거야. 너 들어가, 너만.
음.
이렇게 하고 나는 여기로 가서 이렇게 하고 다시 여기 하나, 둘 파쿠르 해주고 열어줘. 이렇게. 이렇게 열어주면 나도 다시 들어와서 너가 이게 마지막이야. 이것만 하면 돼, 너가. 너 진짜 이거 못하면 이거야.
못하겠냐?
오케이.
<clears throat>
야, 근데 솔직히 이게 파쿠르가 어렵진 않은데 복잡하긴 하지.
어.
야, 여기가 내가 못하는 곳이야.
야, 근데 우리 은근히 파쿠르 잘해.
야야, 내 말대로만 해라.
어? 어.
빨간색 버튼.
아하.
버튼 내가 말하는 것만 밟아. 빨강.
밟았어.
밟았.
아야!
왜?
아니, 그렇게 하지 말라고, 지금. 그냥 누르고 있으라고.
나 순간 이거 안 지고 있어가지고 안 된 줄 알았어. 됐냐?
아니, 앉아 있어도 되긴 해. 노랑.
노랑. 아니, 앉아있으니까 너무 느리다.
오케이, 그 다음에, 기다려. 기둘, 기둘, 비둘. 그 다음 초록.
비둘비둘 비둘기 호우!
다시 노랑. 야, 이거 깨겠다, 이번 건. 파랑.
우와, 16분짜리야 이거.
아니, 아.
왜?
그냥 너가 해라.
오케이.
아니, 나 렉 걸려, 자꾸.
나도 렉 많이 걸리는데? 렉 겁나 많이 걸리는 나한테 시키면 안 될 텐데? 다음. 다음.
색깔을 말해!
노랑! 너도 알잖아. 지도 알면서 왜.
나 기억력 개나구나.
<laughs> 어린 나이부터 벌써. 어휴. 어이씨, 뭐, 와! 큰일 날 뻔했다. 으아!
야, 여기 암살자 있어, 조심해. 야, 뭐야, 너 다음.
나 초록, 초록, 초록.
오케이. 야, 너 무조건 색깔 믿지 마, 알았지?
어? 노랑!
야,
우와! 와, 씨, 큰일 날 뻔했다.
야, 너 그냥 계속 기다려. 뭔가 깜빡거릴. 얘는 계속 아무거나 다 밟고 있어가지고 그래.
와, 씨, 잠깐만.
그 다음에?
야, 쟤한테 패드립 한 번만, 아, 영상이지. <laughs>
야, 아니, 걔, 얼른, 야, 다음 색깔.
파랑.
파랑 오케이.
아, 저 트롤 새끼. 초록.
오, 다음.
초록, 초록, 초록.
초록 오케이. 다음.
초록. 야, 그 트롤 새끼 꺼졌냐?
초록 밟고 있어. 아니, 그렇게 지금 빨리. 초록.
초록 밟았어.
아, 끝났어? 그럼 다음.
뭐?
없어?
없어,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그러면 나 간다, 이제. 자, 그 다음에 아까 했던 대로.
무슨 색? 빨강?
야, 기다려. 여기서 암살 다, 오케이, 암살 됐다. 빨리, 빨리 해제.
오케이.
그 다음 노랑.
노랑. 아까 그 트롤 암살했어?
그 다음 초록. 오케이. 암살했어, 트롤.
<laughs> 트롤은 어떻게 나는 암살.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그 다음 노랑.
노랑. 야, 근데 어떻게 트롤은 날 암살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지가 암살당하냐?
맞아. 야, 그 다음 파랑.
파랑.
야, 잠깐만 기다려봐. 나 렉 좀 풀리게 이번에 좀 스타트가 늦을 수 있다, 렉 좀 풀.
진짜 내가 작작해. 진짜 여기서 그러면 진짜
그것만 잘하면 우리 파쿠르 깨는 거라고.
초록.
초록. 야, 근데 내가 여기 있으면 일단 깨는 거 아니야? 너가 잘 오기만 하면?
어. 오케이, 끝.
끝? 어이구, 왔구만.
가자.
아이고, 오셨군요. 야, 우리 잘한다.
오케이.
우리 예전 거에 비해서 훨씬 실력 늘었어. 뭐, 쟤, 저 뭐야?
야, 정밀도.
정밀도.
야이.
<laughs> 뭐.
야, 이렇게.
어, 있자.
와, 그 다음에 나는 여기 밟고 이렇게 서주고.
어, 잠깐, 뭐. 야, 너는 왜 이렇게, <clears throat> 은신이 왜 이렇게 잘 되냐, 너는?
기다려, 기다려.
아, 너 죽으면 안 돼. 나 모바일에서 저런 미세 컨트롤 못해. 그리고 어차피 모바일에서 밀지를 못해, 나. 니가 해야 돼. 가라, 교염원.
다행히 회색.
뭐야, 뭐 하는 거야. 근데 내가 이거 활석 버튼에서 내려오면 어떻게 돼?
내려가봐.
내려가 보라고? 아무 일도 없는데?
이거 리셋 버튼인가 봐, 그거.
아.
<gasps> 뭐야, 방금 나 죽을 뻔했어.
뭐해? 아, 뭐야? <clears throat> 쟤 뭐 하는 거야?
가자. 나이스 쇼. 자, 그럼 따라오리라 주작 안 해.
나 렉 너무 많이 걸리는데? 큰일 났다. 나 렉 진짜 거의 아예 끊겨버리는데?
일단 죽어야 돼.
어? 죽어야 돼? 네가 일부러 멈춰있는 거야?
어?
네가 일부러 멈춰있던 거야?
아마.
어이!
다시 와.
부활.
다시 와.
<laughs> 부활.
아니네, 이거. 이거 리셋이다. 아, 야, 이거 그거야. 야, 기다려. 너 건들면 진짜 우리 다 되는 거야.
이러다 다 뒤져.
<laughs> 이러다 다,
이것만 깨면 되잖아, 이제.
어?
우리가 로봇 경력차가 나 아마 1년은 안 됐을걸? 야, 근데 나 1년도 안 됐는데 이 정도임.
오.
심지어 무려. 아, 그걸 반대쪽까지 밀고 가야 돼?
저걸 반대까지 밀고 와야 돼.
난 또 그냥 네가 거기에 세워놓길래 아, 난 저걸 타고 이제 도망가고 <laughs> 가는 거구나 딱 이 생각했는데. 뭘.
야, 정밀도란 이유가 이거를 미세 컨트롤 이용해서.
교현아님 로블록스 몇 년 차시죠?
망했다.
로블록스 경력차가 망했다고요?
아이, 저걸 어떻게 해.
야, 그냥 우리 색깔 바꿔. 뭐해?
뭐지?
방금 내 눈이? 야, 이 자식이?
<laughs>
야, 이제 이러면은 다시 우리가 그런 개같이 부활을 안 해도, 개같이 죽음을 안 해도 돼. <laughs> 아니, 진짜 얘가 대각선으로 기울어지면 안 돼. 그러면 대각선으로 얘가 기울어지는 순간 우리 다 조국되거든.
저연남님.
야!
아유, 뭐야.
밟으면 죽여. 밟으면 죽여요.
뭐야.
이건 내 실수 같고요.
한번 해봐. 이렇게. <laughs> 같이 가자. Let's go!
가라.
Let's go!
얘 대각선으로 기울어지면 내 미시 컨트롤이 너무 힘들어지는데. 오케이, 됐다.
원래 이렇게 가야 되는 건가?
아니, 이거 아니야, 원래. 잠깐만, 살짝 좆된 것 같은데. 야, 살짝이 아니라 많이 좆됐는데?
오! 안 돼!
야, 이거 너무 많이.
어이. 뭐야? 나 뭐야? 나 왜 색깔이 안 바뀌어?
왜?
색깔이 안 바뀌어.
정밀도 수준.
정밀도 수준!
이거 어려워.
아이.
야, 니 이거는 너 컴퓨터 계정 들고 와도 개 힘들어한다.
뭐야, 나 왜 이제 안 올라가지냐? 너무 과감하게 미는 거 아니오.
자, 올라가.
라라라라라라라라. 교원님 일단 끊고 갈까요?
네, 나쁘지 않은 선택. 아니요, 어차피 이게 마지막 스테이지라 저희끼리 할 수 있는 게.
벌써 24분입니다. 얌. <clears throat> 잠깐만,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일단은 진행을 해야 돼요.
잠깐만.
망한 것 같은데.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오, 어떻게 살려.
으야, 밀지 마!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이 이거예요. 자, 이제 저를 밟고 가요.
자.
저를 밟고. 진짜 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정밀도 특징 1. 바로 뭐냐? 자, 이거를 하고 가야 돼요. 여기에.
제발. 제발. 이걸만, 이 고비만 넘기면.
우리는 깰 수 있어요. 오!
제발. 오케이, 올라가.
제발. 우와!
아니.
어? 아니야, 이거. 아니, 안 되죠. 우와, 씨. 회오리 파쿠르 되는 줄 알았네. 바로 회오리.
올라가. 올라가. 뭐해? 올라가.
내가 돌아왔다.
밟아줘.
밟았어.
아니, 뭐하냐고, 이 자식.
어떻게 하라고? 아, 저거. 나 <laughs> 저거 아닌 줄.
이것 때문에 밟아달라고 한 거였는데, 어쩌라고는 어쩌라고야. 아, 미안하다. 야, 여기 초록색이 와야 된다.
초록색 밟아?
밟아, 밟아. 기다려. 기둘. 기둘기.
야, 저기 이상한 애들 오는데?
오케이, 됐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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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초록색 아, 여기로 가야 돼? 뭐야, 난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뭐야, 씨, 막혔다, 이제. 뭐야, 아, 미친?
잠깐만. 저.
아니야!
깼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럼 바이!